오늘 성경 말씀 시편 4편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그래요. 자리에 누워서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마음속에 말하고 잠잠해라. 조용히 해라. 얘기하는 겁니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하면서 하나님께 의뢰하라. 믿고 신뢰하라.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선한 것이 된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주께서 내 마음속에 마음에다가 주시려고 하시는 기쁨은 저희들이 말하는 곡식과 새 포도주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다. 다시 말하면 물질적인 풍요보다도 더 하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 여호와시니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 중심. 그 중심을 보시고 생각을 읽으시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 생각대로 과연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행동을 달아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할 때 사무엘에게 그럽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그 중심을 보느니라. 성경 말씀이요. 중심을 본다. 또 그 생각을 읽으신다. 사무엘상 2장에 보시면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시다. 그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달아보시느니라. 그래서 거기 그 하나님께서 왜 달아보시느냐? 왜? 사무엘상 2장 3절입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아까 뭐라 했어요? 말. 그래서 말하지 말아라. 심중에 마음속으로 말하고 너희는 잠잠해라. 듣기만 들어라. 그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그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큰 물질을 구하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남보다 더한 영광이나 또는 큰 사역이나 아니면 그걸 구하였습니까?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이 그것을 주실 만한지 아니한지를 갖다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아주 특별한 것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또한 그 말씀 순종하기를 얼마나 했는지 자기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그 말씀을 쫓아 순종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갖다가 보내려고 하는데 그때에 그 예수님을 보내시기 전에 시험을 하십니다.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의 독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 더군다나 100세가 되어서야 얻어진 그 아들을, 내 아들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땅 모리아산, 모리아 땅으로 가서 거기서 나를 위해서 죽여서 각을 떠서 포를 뜨라는 겁니다.
바쳐라.
각을 떠서 불에 태워서 내게 바쳐라. <laughs> 무슨 뭐 집 바치라는 것도 아니고 땅 바치라는 것도 아니고, 어? 아니 뭐 빵 바치라는 것도 아니고 참 아들을 바쳐라. 근데 100세가 돼서 얻은 아들이다. 이 아브라함은 근심합니다. 고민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아들을 갖다 데리고 와서 단을 벌려, 그러니까 산에 오르기까지 이삭이 그럽니다. 아버지, 아버지, 내가 여기 있노라. 양을 잡을 칼도 있고 양을 태울 불도 있는데, 근데 가만히 보세요. 양이 없잖아. 양이. 정작 죽여야 될 양이 없잖아. 근데 죽여야 될 것은 그 이삭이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하여 예비하셨어. 다 준비해 놓으셨어. 우리 가서 올라가서 양을 잡아서 불에 태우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말하면서 아브라함의 마음이 찢어졌을까요? 안 찢어졌을까요? 가슴이 미어졌을까요? 안 미어졌을까요?
이어졌지.
그냥 아마 잠을 안 속였을 겁니다. 주여, 그 캄캄한 억누름은 말할 수 없었다. 정상에 도착했어요? 양이 어디 있어? 야, 먼저 나무부터 벌려놓자서 나무를 갖다가 격자형으로 딱 제단에 불을 붙이기 좋게 딱 쌓아놓고, 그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아버지가 말이 없는 거야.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내 손을 뒤로 내밀어 내게로 보이라.
밧줄을 들어서 그 팔을 묶습니다. 이삭은 그랬기 때문에 아무런 가장 큰 목숨, 자기가 자기 목숨을 제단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이삭의 일생에 있어서 시험이 없어요. 환난이 없어요. 맨 마지막에 야곱과 에서의 건 당사자들의 싸움이고, 이삭은 대적이 없었어요. 이삭은 그걸 알고서 느끼는 거죠, 자기. 그걸 묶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의 눈을 손으로 가리고 칼을 들어서 하나님, 당신이 원하시는 이 아들을 바칩니다. 그리고 칼을 내리칩니다. 하나님은 여기까지 시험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응? 네가 정말 나를 위해? 정말 네가 나한테 복받을 마음이 있어? 정말로 네가 나에게 능력과 권세와 명생을 또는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고 너는 네 이름이 창대케 되며, 너에게서 열국이 여러 나라가 생기고, 너의 왕들이 너의 자손들이 그들의 그 나라 열국의 왕들이 되고 정말로 그런 창대한 축복 마음이 있냐. 하나님은 시험하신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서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이제야 너의 믿음을 보았다. 확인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가장 중요한 말씀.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그 너의 씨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이고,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멸망길, 사망길에서 벗어나 영생의 길로 옮겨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시험을 하나님은 행동으로까지 보일 때까지 시험하신다. 이거 시험하신다. 하나님 앞에 작은 것 하나 드리는데도 벌벌 떨어. 그러면서 자기 식구, 자기 새끼 위해서 아이고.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복을 달라고 해요. 하나님은 그 중심이 과연 어디에 있느냐 그걸 보신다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그 생각, 그래서 열심히 다니면서도 중심이 다른 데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기사와 기적의 역사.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봅니까? 어떻게 만납니까? 눈으로 보이지 아니하고 손으로 만질 수 없지만 일어나는 일로 보이는 거예요. 일로. 일어나는 일로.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아, 내가 너희와 이토록 함께 있었고 오래 있었는데 어찌하여 나에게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니라. 그게 뭔 소리야? 예수님을 보았다는 건 뭔 소리입니까? 예수님의 능력과 기사와 기적, 죽은 자를 살리다고 이렇게 세우는 그 기사, 기적의 현장에서 그가 목격한 것은, 사람들이 목격한 것은 죽었다가 살아난 아이를 봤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봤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의 도움이 어디서 오느냐? 하나님에게서부터 왔다는 거예요. 네가 여지껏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으며 살았냐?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와 은혜 가운데서 네가 지금 자라났고 성장했고 그리고 지금 이 믿음에까지 와 있었다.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는 작은 일에 넘어질 때마다 비틀거릴 때마다 아유, 하나님 안 계신가? 하나님 계신가? 그런 게 어딨어? 그거 믿어도 돼? 믿음의 근간 전체가 다 누룩 흔들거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진짜 환난이 닥쳤을 때 내빼지 않겠어요? 도망가지 않겠어요? 나 예수 모릅니다. 아, 내가 믿어보니까 아닙니다. 아니, 교회를 갖다 10년 다녔는데 얻은 것이 없어요. 이딴 소리 하게 만들고 나중에는 배도의 길, 배신의 길로 걸어가는 거야. 그들의 갈 곳은 지옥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들 지금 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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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지만 니들 중에 진짜 내 아들이 누군지를 가려야겠다. 정말로 어렵고 정말로 힘들고 정말로 내가 너희에게 도움의 손길을 주지 아니하여도 너희가 나를 받들고 찾겠느냐? 그게 바로 불시험의 때예요. 끝까지 견디는 자가 진짜야. 그게 진짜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느 집에 있을 때 제자들이 와서 선생님의 형제들, 모친 마리아와 형제들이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누가 내 형제고 누가 내 어머니냐? 누가 내 자식이냐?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내 어머니이고 형제고 나의 입장에서는 내 자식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로다. 그래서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영이 심겨져 있어요. 그 영을 쫓아 행하는 행함으로까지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이고 그것이 바로 다윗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기의 유익을 구하여 겟세마네 동산에서 내 목숨 살자고 내뺄 수 없었어요? 도망칠 수 없었습니까? 미리 알았다면서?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그러고 아버지의 뜻을 쫓아간 거예요. 결과가 뭡니까? 죽임당하는 거예요. 세상에 그렇게 억울한 게 어디 있어요. 그러나 아버지는 그런 아버지가 아니시더라 이거예요. 죽임 속에서 다시 살려내시고 다시 살려내서 이스라엘의 조그만 예루살렘의 랍비로 선생으로 그렇게 두는 것이 아니라 그를 높이 들어서 천하 만민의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구원의 문이 되게 하시고 나는 양의 문이라. 누구든지 이 문을 통하여서 들어오고 나가야지만이 진짜지, 문을 통하지 않고 담 넘어 들어가는 건 다 가짜 도둑놈이다, 강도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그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진짜 아들이요? 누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예요. 미안하지만 누가 하나님의 상속자요? 내가 뭐 먼저 태어났어. 내가 장남이니까 내가 장자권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성경에 딱 가니까 구약의 율법을 그렇게 만들어놨지만 가보니까 뭐라고 나왔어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고 성령님의 뜻을 쫓아가야지만 하나님의 자녀고 상속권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화장하고 단장하게 옷 꾸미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보신다 하시니까 그 마음속에 통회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와라 이거야. 예수 보혈로 씻어 깨끗하게 씻고 와라 이거야. 그래야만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이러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끼치고 자기 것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이것을 기뻐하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아요. 와봐야 짜증나는 소리고, 와봐야 신경질나, 아니 와봐야 괜히 야단맞는 것 같고, 그러나 주여 난 죄인입니다. 그런 사람 와서 정말로 나를 사랑하실까? 정말로 나를 붙들어주실까? 은혜 받고 돌아간다는 거예요. 은혜 받고. 하나님이 원 가지를 아끼지 않고 잘라버려요. 그리고 돌 감람나무의 가지를 접붙입니다. 내 자식이 아니다 싶으면 유대인들 다 잘라버려요. 그리고 그 빈 자리에 돌 감람나무인 이방인 아무런 피가 없는 자를 갖다가 데려다가 거기다 접을 붙여서 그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먹을 수 있는 열매를 맺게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도 아주 말이지 자기가 대단하고 은근히 아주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봐라, 나 총회장하고 친구다, 봐라, 한기총 회장이 누구다, 나랑 동기야, 신학대학교 동기 이러면서 은근히 자기를 내세웁니까? 에이, 그러면 저 지옥으로 가. 아니, 한기총 회장이고 무슨 신학대학교 총장이고 그게 뭔 상관있어. 구원하시는 이는 예수님인데, 어? 구원하시는 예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내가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힘듭니다. 아버지요, 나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가장 필요합니다. 아버지요, 내가 모자란 자의 심령을 가지고 와야지만이 그 모자란 것을 채워주지. 이미 빵빵하게 터질 것처럼 빵빵한 그런 심령 가지고서 왔는데 어떻게 줘? 어떻게 줘? 바늘로 풍선을 콕 찍어서 터뜨리듯이 그 빵빵한 걸 빵 터뜨리는 거지. 그래야지 그 속에 곪아 있는 것이 팍 터져 나오는 거지.
오늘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나오느냐? 내가 과연 복받을 만한 그러한 심령, 그러한 마음 상태로 나왔느냐? 살펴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서 진짜를 갖다 택하래. 진짜를. 하나님이 붙드는 자가 돼요. 붙드는 자. 강한 자를 붙드시겠어요? 하나님이? 약한 자를 붙들지. 하나님이 씻어주고 닦아주는 자가 되어야 돼. 내가 깨끗한 의인이야. 하나님은 의인을 갖다 씻으려고 예수님 잡아서 피 흘리겠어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죄인, 자기 스스로가 나는 죄인입니다 자각하는 자가 씻김 받는 거예요. 자기는 아주 의로운 사람인 줄 알아. 그래갖고 아주 막 그냥 은근히 그러면서 말이죠. 아, 자꾸 하니까 어느 교회 가서 자꾸 나한테 죄의식을 심어준대. 그게 진짜 본인의 모습을 갖다 깨닫게 하고 보여지게 만드는 거야. 어디 가서 무슨 막 목사하고 친구처럼 그러면서 말이죠. 지내면서 말이죠. 구원받으면 세상에 얼마나 좋겠어. <laughs> 목사들 점심 사 먹이고 다 천국 가게? <laughs> 예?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라. 내 남편이 목사라도 지옥 갈 여자들 많고, 내 자식이 목사라도 지옥 갈 부모도 많고, 많다 이거예요. 왜? 우리는 예수님을 안 잡고 진리를 안 붙들고 자기 아들이 목사고 자기 사위가 목사고 자기 남편이 목사면 자기는 자동구원인 줄 알아. 택도 없다 이거야. 택도 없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멸망받는 거야. 그리고 그 구원의 반열, 구원의 커트라인, 구원의 반열 속에 들어왔어. 왔어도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생각을 읽으시며 어찌 귀한 것으로서 더러운 일에 쓰임받게 하겠느냐? 어? 네가 말로는 입으로는 주여 주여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게 현실이야. 그게 멸망받을 사람들의 본 모습이야. 당신 이거 이렇게 이런 상태야 지금. 이거 당신 회개해야 돼. 아, 자꾸 가면 나한테 죄의식을 심어준다. 아, 자꾸 자꾸 난 과감하면 그냥 내가 막 그냥 죽을 죄인같이 느껴지고. 그게 진짜야. 그럼 죽으라는 얘기냐? 아니란 얘기야. 그걸 느꼈으면 내가 살려고 아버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내가 예수님 저 십자가의 보혈을 믿습니다. 왜 그걸 안 하느냐고. 안 붙들어. 안 붙들어.
뭐라고 그러냐? 여기만 교회야? 딴 데 가봐. 그 믿음 안 변하면, 어느 교회 가도 심판받아 죽는 거야. 어느 교회 가도. 어느 교회 가도. 여의도 순복음교회 아니라 여의도 순복음교회 할아버지 가도 죽어. 그런 사람들은. 그러나 정말로 가난하고 힘없고 병든 그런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나 하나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필요해요. 내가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예전에는 예수님을 또 모르고 그냥 내 돈과 내 힘과 내 건강과 그야말로 뭐 내 주먹을 믿어라. 그러고 말했지. 그냥 내가 왜 죄인이야. 그죠? 그러고 살았을 때는 이마에다가 사망 딱 써 있는데 어느 날 거울을 딱 보니까, 어느 날 진리의 말씀을 딱 들어보니까 내가 정말로 더러운 죄인이거든. <laughs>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거든. 이거 어떻게 해? 근데 진짜 그 죽음이 임박해 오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암 선고받고 석 달 열흘을 울었대. 이 육신의 껍데기가 암 걸려서 죽는다고 그러니까 석 달 열흘을 울고 울고 그냥 엉엉 울고 그랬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에서부터 딱 제거되는데 이 백성은 어찌하여 울지 않느냐? 어? 얼마나 뻔뻔한지. 아니, 죽으면 죽었지만 그래? 그럼 한번 죽어봐. 그 공포와 그 두려움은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 한순간에 그냥 확 그냥 쫙 하고 그냥 죽었다 끝. 그럼 좋게. 그것이 영원한 공포와 두려움과 아픔으로 통증으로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끝없이 끝없이 불지옥 속에서 발버둥 치는 거예요. 왜? 사람으로서 소금치듯 하리라 그랬어요. 사람으로서 소금치듯 하리라. 이게 뭔 소리인지 알아요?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죽지 아니하는 고통이 계속 끊임없이 반복되는 거예요. 이래도 안 울어? 안 울어요. 얼마나 아니 뭐 이까짓 뭐 이 세상 고난이 난 더 무섭다. 이러지? 막상 기름솥에 들어가 봐. 막상 들어가 봐.
자, 죽는 사람.
시참말로 요즘 세상에서 있을 때 잘해, 기회 있을 때 회개하시오, 예수 믿으시오 얘기하는 거예요. 가만히 서로 그냥 당신은 사랑 앞에서 그냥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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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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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만 키워온 믿음이 이제 온실 속 비닐하우스 속에 탁 가지고 그렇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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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키우던 믿음이 불시험 대환란 기에 그 비닐하우스로 확 다 걷어보지. 영하 10도 15도 그냥 찬바람에 쉥쉥 불고 말이지. 어? 미국 중서부 시카고에 우리 이한이 엄마가 있는데 영하 30도래. 영하 30도. 체감기온이 영하 40도래요. 어? 활활 끓는 물을 갖다 막 물 팔팔 물 끓여갖고 그냥 공기가 확 뿌리면 휙 올라가자마자 눈이 나고 확 숨이 차가 큰일 납니다. 어. 영하 30도래요. 여러분들 온실 속에 다 보호하고 있던 그 믿음, 당신은 사랑을 받, 그게 이쪽 있으면 벗겨질 날이 다가와. 그게 바로 대환란이고, 그게 바로 불시험이고, 그게 바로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어떤 사람이 겁을 안 낼까요? 어? 주여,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회개하고 회개한 사람은, 다시 말하면 강인하게 커온 믿음은 쫄지 않고 죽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아이고 아마 우리 권사님, 아이고 아마 우리 장로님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왔던 사람은 이제 화끈한 시험이 오거든. 화끈한 시험. 어? 어. 그러면 다 어이 뜨거워라 그러고 다 예수 버리고 도망가고 교회 안 나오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를 부인하고 부정하는 그러한 지경에까지 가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대접받으러 왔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학습 안 했지? 어? 아이고 귀한 내 새끼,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의 귀한 내 자녀들, 아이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 나 같은 것을, 나 같은 죄인을 입술로만 일부러 겸손한 척 그냥 마른 막대기입니다 이딴 소리 하지 말고, 생 도둑놈들아 이씨. 어? 주여, 정말로 나는 내 영광 위해서 여지껏 힘썼구나. 아버지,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어? 그리고 진짜 구원을 받으라 이거야. 진짜 구원. 그러면 어떤 시험 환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다.
야, 네 목숨 나한테 줄래? 드리지요. 드리지요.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시요. 내가 80평생에 80년 동안 살 수 있는 것을 갖다가 드려서 나라에 영생하는 생명을 주실 수 있는 이가 하나님이신데, 뭐 목숨입니까? 전재산입니까? 내 자식입니까? 내 집입니까? 내 영광, 내 자랑, 내 명예입니까? 다 드리지요. 주를 위해서 내가 똥물을 뒤집어 쓰지요. 통과. 예, 이 사람, 이 집사 천국의 제일 상좌에 올려놔라. 아이고, 왜 이래서 이제 겨우 이제 가난 벗었고 이제 겨우 막 다 갚았는데 뭘 또 달라고 그래요. 아이고, 아니 하나님, 이제 막 그냥 목숨 이 더러운 목숨 취해서 뭐 하십니까? 아이고, 이 목숨만 살려주세요. 야, 내가 어떻게? 응? 그 아끼던 목숨. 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는 온실 속의 믿음이 되면 안 됩니다. 헤쳐나갈 수가 없어요. 강인하게 온갖 시련과 세파를 싸워서 맞닥뜨리 이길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그런 튼튼한 건강한 것으로 자랑하려고 하지 마요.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라. 아니야, 괜찮아. 일로 올라와, 올라와. 넌 내 아들이야. 넌 내 거야. 넌 내 자식이야. 내 딸이야. 내 아들이야. 주님이 아니라고 부인하면서 우리를 올려주시는 거예요.